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정말 오랜만에 뷰티 채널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요새 날씨가 이렇게 너무 건조하고 차가워지고 있어서 저도 이렇게 피부가 좀 당기더라고요. 그래서 밤마다 마스크팩을 좀 하고 자는데, 마스크팩을 보다 좀 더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제가 꿀팁이 있어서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은 저는 이걸 준비했어요. 이걸로 해볼 텐데, 일단 이 안에 이렇게 보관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안에 그런 내용물이 있을 것 같아서, 모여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해주거든요. 다 흡수할 수 있도록, 한 곳에 몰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고, 이제 뜯어서 처음에 저는 다들 이렇게 그냥 붙이시죠? 저런, 그렇게 하, 절대 하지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모여있는 에센스들을 먼저 얼굴에 발라줘요. 진짜 그거 별거 아니지만 이렇게 하고 안 하고 차이는 정말 크더라고요. 나중에 떼어냈을 때 훨씬 더 촉촉해요. 이렇게 한 번씩 빈틈이 최대한 없도록 붙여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붙이고 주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마스크팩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딱 그 정도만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원래 얼굴에 있던 수분을 이 마스크팩이 또 다시 가져가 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마스크팩이 이렇게 얇지만 이게 에센스가 흡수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무거워서 얼굴이 밑으로 내려앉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스크팩을 할 때는 꼭 누워서 하셔야 돼요. 저는 그러면 십오 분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촉촉해 보이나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팩을 했으니까 아, 오늘은 스킨은 당연히 안 바르고, 그리고 로션이나 크림을 안 발라도 되겠지? 하고 그냥 이렇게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마스크팩은, 음, 스킨이나 그런 뭐 에센스 정도로 그렇게 묽은 제형이잖아요. 그래서 절대 로션이랑 크림이랑은 달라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꼭 이렇게 크림이나 로션을 꼭 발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역시 바를 때 이렇게 꽁 찍어서 여기서 이렇게 펴서 바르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하면은 이 찍은 이 부분에만 이렇게 많이 남고 나머지 부분에는 로션이 잘 퍼트려지지 않아요. 이렇게 되면 이쪽만 뭉쳐지겠죠? 그러면 나중에 기초를 이렇게 바르면 나중에 베이스를 바를 때도 이쪽만 뭉치고 이렇게 화장이 잘 안 먹거든요. 꼭 그거 바르실 때는, 로션이나 스킨 바르실 때는 손등에서 충분히 펴서 그리고 얼굴에 도포를 해주셔야 골고루 뭉치는 부분 없이 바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오늘 팩을 하는 꿀팁과 그리고 기초제품 바르는 꿀팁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